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에, 그동안 좀 힘들게 했었던 에스엠. 근데 사실은 사상 최대치 고점 찍고 나서의 눌림폭 조정폭이기 때문에 예? 에스엠도 그렇게 뭐 버거운 상태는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칠 일 연속 눌리다 보니까 짜증스러웠죠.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십사 퍼센트 이상의 매집이 돼 있고 씨에스 쪽에 에, 지분 신고까지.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의 오 퍼센트의 지분 신고, 씨에스의 오 퍼센트의 지분 신고, 그럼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단기적으로 출회되지는 않을 거다라고 해석을 해도 돼요. 어? 그렇게 놓고 보시면 되겠고요. 지금 수익 부분, 종목별로 수익 부분, 자, 보셨죠? 맨 처음부터. 어? 이런 수익 부분들, 이런 수익 부분들을 수익을 내고, 수익을 내고 스페셜 교육이 됐든 받으시라는 거예요. 문자 받고 매매하셔서 수익 내셔서 뭐 교육 받는 거지. 수익도 없는데 무슨 교육이야. 머리 아픈데 무슨 교육이 머리 들어와요? 저도 머리 아프면 교육도 안 돼. 횡설수설해요. 응? 그렇게 해서 이 수익 계좌도 한번 쭉 올려주세요. 이 수익 계좌도 채팅방에 어? 수익 계좌, 그 다음 수익 종목, 그 누적 수익 종목들 한번 쭉 올려드리세요. 낱장 파일로. 피디에프 파일하고 다 낱장 파일하고. 아시겠죠? 이렇게 해서 찾아오시고, 어, 에스엠 부분으로 빠르게 넘어갑니다. 에스엠도 뭐 이십일 시에 교육을 진행하긴 하겠습니다만, 예, 에스엠 부분의 거래량 부분은 변동성 매매 기준 최소 삼백만 주 터져야 돼. 삼백만 주가 터질 수 있는 거래량이 개장 초부터 연동이 되면, 어? 뭐 한 열 시까지 막 백만 주 터지고 있어. 그러면 그럴 때는 무조건 따라 붙어야 돼. 왜? 매집이 완벽히 돼 있기 때문에. 그 전에는요, 추세 매매인 거예요. 왜? 모건 스탠리, 씨에스 양쪽에서 오 퍼센트씩 손바뀜 이루어지고 평균 단가 꽤 높은 가격에서 편입의 기준이 잡혔고 십사 퍼센트 매집에 대한 프리미엄이 있고 이쪽이 제이와이피나 와이지엔터보다 매집이 조금 더 돼 있어요. 그쪽도 매집이 많이 돼 있는데 여기는 이슈가 하나 더 있다는 거죠. 어, 지분 매각에 대한. 그래서 그런 내용을 오월 달부터 벌써 잡아드린 거예요. 오월 이후에 주가 변동폭이 뭐 좋죠. 긍정적이죠. 행복하죠. 어? 최고점 대비 지금 눌렸긴 했지만 그 조정폭이 부담이 없던 게 손바뀜이 나오는 걸 우리가 확실하게 눈으로 확인을 했었으니까. 그럼 에스엠은 분명히 적어드렸어요. 삼백만 주. 그렇게 해서 장중에도 이렇게 다 올려드려요. 그러니까 야간에 지금 시간이 없으니 장중에 이런 전략이 올라오면 음, 내일 기준에서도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에스엠의 경우에. 어? 변동성이 내일 나와주면. 그러면 그 전략들 여러분들이 참조하시고 매집 계산기 참조하시고 그렇게 해서 무료로 참조하시고 유튜브 알람 신청, 구독 신청을 하셔야 알람이 띵동 오죠. 그럼 이런 설명 듣고 대처를 할 수 있죠.
그죠? 안 그러면 대처가 어떻게 돼? 응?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아, 나는 이거 무료로 듣기에는 알람도 그렇고 뭐 채팅방이 정신없고 그러시면 교육방 들어오셔서 문자 삼 개월 받으셔서, 아, 문자 일주일이면 내일 당장이면 뭐 일 년 농사 못 질 것 같아요? 내일 당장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나 에이치엘비 거래만 터져버리면 또 다른 쪽에서 거래가 터져주는 변동성이 나오면 그걸 윤정두가 놓쳐요? 진원생명과 같이 한 달 만에 터지는 종목, 두 달 만에 터지는 종목, 후성처럼 일 년 만에 터지는 그런 종목을 잡았는데 그걸 왜 놓쳐? 내일 당장. 내일이 기회입니다. 오늘 시장이 쉬어간 거예요. 시가총액 오천억 미만짜리에서 상한가 나오고 오천억 미만짜리의 변동이 다 나왔어요. 시장이 쉬어간 겁니다. 일조 이상짜리에서 거래대금 터지고 거래량 나오고 십조 이상, 이십조 이상, 응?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또 육조 이상, 코스닥 시가총액 이 위, 이런 에이치엘비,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 변동성은 어마어마해집니다. 차분하게 에스엠 같은 종목에서 수익으로 이십 퍼센트씩 꽉꽉 채워놓아서 이러한 수익, 아 행복해요, thank you예요, 고마워요, 감사해요, 나 사만 원에 샀어요, 오만 원에 샀어요, 육만 원에 샀어요, 이런 수익을 한쪽 비중으로 놔두고, 음? 변동성 매매는 다시 말씀드립니다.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, 에이치엘비, 어? 에이치엘비도 말씀드렸잖아요. 누구는 팔월 삼십일 날 이십칠 퍼센트 오를 때 전량 차익 실현해서 육만, 응? 칠천 원, 팔천 원, 육천 원대 전량 차익 실현하고, 누구는 그걸 못 팔아서 여-, 지금까지 갖고 오면 되겠어요? 우린 거기서 다 팔고 만 주를 갖고 계셨으면요, 오만 천 원대까지 밀려 떨어졌다면 일억 칠천만 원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천 주면요, 천칠백만 원의 차이. 그걸 왜 그렇게 해요? 멘토랑 같이 가서 고점 차익 실현하고 저점 다시 보시고, 어? 다들 이렇게, 이렇게 공부해서 이게 말이 됩니까? 아니 수익이 얼마나 나면 이렇게 하겠어? 아니 지금 내 계좌가 시퍼렇고 박살나 있으면 이걸 하겠어? 이걸 하, 하라고 그래도 안 하지? 어? 이걸 하라고 그래도 안 하지? 어? 아까 위에 있는 거하고 밑에 있는 거하고 다르네. 응. 위에 있는 건 막 캔들 그림 그려져 있는 거만 있죠? 아까 보여드렸잖아.